출근하지만 오늘 공휴일이잖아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저밖에 안 내렸어요. 한산해서 나름 좋긴 하네요. 사무실은 근데 조금 일하는 사람이 저희 팀에는 있기는 할 것 같아요. 메인 게이트도 이렇게 잠겨 있어서 쪽문으로 들어가야 돼요. 공휴일에 출근하는 거 안 좋은 게 하나 있는데 바로 여기가 난방이 중앙 난방이거든요. 에어컨이 안 나온다는 거. 왜냐면 출근할 사람보다 출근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효율성을 위해서 AC를 안 틉니다. 네, AC 없는 날에도 출근할 수 있는 비법은 바로 얘입니다. 전용 선풍기예요. 원래는 아침 시간에만 틀고 끄는데 오늘은 AC가 하루 종일 없잖아요. 그래서 중으로 계속 좀 켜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확실히 그래도 바깥 기온이 덥고 또 창문도 있어서 되게 덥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얘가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고요. 저는 원래 좀 늦잠을 자는 편인데 최근에 제가 일찍 출근하다 보니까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일찍 잠이 깨어서 밥을 어떻게 먹지 하다가 집 앞에 되게 유명한 새우국수집이 있더라고요. 저도 그냥 듣기만 했었는데 위치를 살펴봤는데 제 집 바로 앞이에요. 제가 지금 집에서 나왔고 길 건너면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새우국수를 먹으러 가볼게요. 주문 넣고 대기 중이에요. 조금 시끄러운데 어쨌든 꽤 매장이 넓고요. 쾌적하고 저는 라임 주스를 시켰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중에서 새우, ribs, 그리고 꼬리가 같이 있는 3 in 1으로 그거 시켰어요. $10 80센트, $11니까 한 한국 돈으로 9,000원 정도? 요런 퀄리티의 음식점 치고는 가격이 그렇게 싼 편은 아니에요. 음식이 나왔어요. 예, 보여드릴게요. 이게 돼지고기, 새우 이렇게. 제가 알고 봤더니 방송을 좀 타가지고 한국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아요. 새우랑 고기, 껍데기도 있고 면도 있고. 괜찮아.
제가 사실 excuse 식사평을 자리에서 하려고 했는데 옆에 테이블에 한국 분들이 앉으셔가지고 그냥 나왔어요. 네. 일본 다녀온 동료가 저한테 선물로 줬어요. 키캣 바나나 맛. 저는 점심 사러 갑니다. 미리 전화로 주문해가지고 빠르게 픽업하기 위해서 가고요. 제가 나름 좋아하는 한식당을 보여드릴게요. 되게 깔끔하게 하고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다 좋은데 요즘 조금 초심을 잃어서 예전보다 조금 quality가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그 주변의 한식당들보다는 quality가 괜찮습니다. 이렇게 포장을 전화하면 미리 해주세요. 포장을 해갖고 요 식당이에요. 한톨. 순두부찌개, 밥, 반찬. 껍데기 먹으러 왔어요. 껍데기! 껍데기! <laughs> 껍데기! <laughs>